안녕하세요, 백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중학교 이 학년 과학 오 단원 동물과 에너지에서 생물의 구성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식물과 동물은 세포라는 기본 단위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세포들이 모여서 복잡한 구조를 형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세포라는 것은 모든 생물의 기능적, 구조적 기본 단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식물의 구성 단계와 동물의 구성 단계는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세포로 시작을 하고 그 세포가 모여서 조직을 형성하게 되는데, 식물에서는 그 조직들이 모여서 조직계를 형성하고 그 이후에 기관과 개체가 형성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동물은 그 조직들이 모여서 기관을 형성하게 되고 그 다시 기관들이 모여서 기관계에서 개체가 형성된다라는 것이죠. 일반적으로 식물의 구성 단계보다 동물의 구성 단계가 훨씬 복잡한 구성을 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식물은 스스로 광합성을 통해서 양분을 만들어내지만 동물은 스스로 양분을 만들어낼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먹이를 찾고 그 먹이를 먹고 소화시키고 배설하는 등 그러한 기능을 수행하기 위해서 아주 복잡한 몸의 구조를 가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밑에 동물의 구성 단계를 좀 더 보자면 모양과 기능이 비슷한 세포가 모여서 조직을 형성한다 라고 보시면 되고, 이런 조직들이 모여서 특정한 기능을 하는 기관을 형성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능을 담당하는 여러 기관들이 모여서 그 일정한 역할을 하게 되는 기관계를 형성하게 되고, 이런 여러 가지의 기관계가 모여서 독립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하나의 개체를 형성하게 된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페이지 보도록 할게요. 그림을 통해 좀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세포라는 것은 각각의 기능을 가지고 있는 세포로 형성이 되어 있고, 그 기능들이 비슷한 세포들이 모여서 하나의 조직을 형성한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조직들은 각각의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 그 기능들이 모여서 하나의 기관을 형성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상피 조직이라는 것은 몸의 바깥과 소화기관의 내벽을 둘러싸서 보호를 한다라고 나와 있죠. 대표적으로 피부와 세포 안쪽에 있는 벽들, 내벽들이 해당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결합조직이라는 것은 몸의 조직이나 기관을 연결을 하고 지지를 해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대표적으로 혈액과 림프, 그리고 뼈와 연골, 힘줄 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근육 조직은 수축과 이완을 통해서 우리 몸을 움직이게 해주는 역할이 있고, 대표적으로 골격근과 내장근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신경조직은 우리가 앞에서 배웠듯이 뇌와 척수에 대부분 분포를 하고 받은 자극을 통해 몸을 움직이게 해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신경조직에는 감각신경과 연합신경, 운동신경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런 조직들이 하나로 모여서 하나의 기관을 형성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우리 몸에는 여러 가지 기관들이 있죠. 그림에 나와 있는 것은 위도 있지만 대장도 있고요, 소장도 있고요, 간도 있고, 이런 기관들을 조직들이 모여서 형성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기관들이 모여서 기관계를 형성하게 되고, 이 기관계들이 모여서 하나의 개체가 형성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 페이지에서 우리가 사람의 기관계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람의 기관계입니다. 앞에서 얘기를 했듯이 여러 기관계가 모여서 하나의 개체를 형성한다 라고 얘기를 했고, 우리는 대표적으로 소화계와 순환계, 호흡계, 배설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화계라는 것은 우리가 음식물을 섭취를 하고 그 음식물을 잘게 분해한 후에 그 음식물 속에 있는 영양소를 흡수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소화계를 형성하는 기관에는 침샘도 있고요, 식도, 위, 이자, 소장, 간, 쓸개, 대장, 항문이 여기에 해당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순환계입니다. 순환계는 영양소와 산소를 세포한테 전달한다라는 건데, 그 전달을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심장과 혈관, 혈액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심장에 수축하는 근육의 힘을 통해 혈액이 움직이게 되고 그 혈액이 혈관을 타고 이동을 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티비에서 가끔씩 혈관이 막혔다라는 걸 얘기를 들어봤죠. 이 혈관이 막힌다면 영양소와 산소를 세포한테 전달을 해줄 수 없기 때문에 전달받지 못하는 세포들은 괴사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호흡계는 산소와 이산화탄소를 교환을 해주는 역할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호흡계에는 코, 기관, 기관지, 폐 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호흡을 통해서 산소를 우리 몸에 공급을 하고 세포가 그 산소를 이용을 해서 에너지를 만들고 남은 이산화탄소를 배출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배설계는 노폐물을 몸 밖으로 내보낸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에서 말하는 배설계에는 바로 오줌을 형성하는 기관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콩팥과 오줌관, 방광, 요도가 여기에 해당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항문은 배설계에 포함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보는 이 네 개의 기관계 뿐만 아니라 신경계, 생식계, 근육계, 골격계 등 어마어마하게 많은 기관계들이 우리 몸을 구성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생물의 구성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